자, 내 영의 진수성찬 우리 박순영 장로님 모시고 자, 오늘 연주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피아노 연주.
네.
무슨 곡 해주시겠어요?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네, 좋습니다. 네. 이 건반악기도 쉬운 게 아닌데. 네, 감사합니다.
아멘. 자, 42번째 눈으로 보는 것과 믿음으로 보는 것.
예,
오늘도 한번 책을 좀 읽어주시면 또 이렇게 책을 이제 또 구입하셔서 또 보신 분도 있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어떤 내용이냐 한번 또 이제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이 눈으로 보는 것과 믿음으로 보는 것, 이 말, 이것을 생각하신 거는 또 어떤 이제 연유세요?
이게, 예. 아, 이게 이제 그 초창기 때 처음에 믿음 가질 적에 그때가 이제 그 60년대, 50년대 후반에 60년대, 70년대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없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뭐 한국에 그렇죠.
직동에 불과 4사람, 5사람에 불과했단 말이에요.
또 시골엔 또 시골에 더하죠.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서 이제 그때 농사 일하려면 품앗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더 돌아가면서.
내가 그 집 가서 일을 해야지 되고 그 사람들이 나한테 오고.
네. 네.
근데 내가 그 집에 가면 배사람도 다 많잖아요.
네. 네.
뭐 형권 되는 사람도 있고 아저씨 뻔한 데는 뭐 많아요.
그렇죠. 아, 뭐, 그렇죠. 그러겠죠. 네.
그러면 이제 어디서 이제 저 핍박이 오느냐면 밥 먹을 땐 싹 하면 이제 <laughs> 야, 어저께 뭘 했어?
네, 기도한다고.
어저께 뭐라고 해서 줘라! 그리고 또 심지어 밥도 감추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laughs> 오, 기도할 동안.
예.
아이, 저런.
그러면서 배수를 해. 야, 뭐 네가 이제 예수를 봤어?
네.
천국에 보여?
그렇죠.
아, 그게 제일 많이, 예, 핍박해.
예, 핍박당하던 얘기예요. 예,
야, 네가 천당 봤어? 하나님 봤어?
예, 그렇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보이지 않는데 확실히 있다.
아, 네, 네,
이런 것을 연구하다 보니까는, 아, 이제 그 남한테 이제 보이지 않은 걸 갖다 이제 설명을 할 테니까 거기에 대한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하나의 이제 책이 됐습니다.
네. 설명해야 되잖아요. 네, 성경을, 네, 그렇죠?
그래서 설명을 하면 부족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읽으면은, 듣는 사람은 책 한 권 보는 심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또 설명하는 것보다 또 늦지도 않더라고.
음, 그래요.
다른 잡음이 없어지고 그대로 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잘 읽어주시고요. 예, 히브리서 11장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읽어보겠습니다. 음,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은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음,
로마서 8장 24절에서 25절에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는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에 기뻐하니 예수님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더욱 복되다 하셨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뒤섞여 있다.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한데 실제로 인생 삶 속에서는 안 보이는 것들은 늘 묻혀버리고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만을 중요시하게 생각한다. 우리의 몸이 있고 영혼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육신만을 위하여 평생을 살아가면서도 영혼을 위하여 하는 일은 보이질 않기 때문에 별로 없어 보인다. 반면 눈에 보이는 육신은 날마다 때마다 차려먹는다. 또 입고 모양새를 갖춘다. 남에게 보이려고 더 아름다워지려고 가꾸고 꾸민다. 육체는 보이는 것이기에 최고가 되려고 하고 몸이 사는 집도 최고, 좋은 집을 꾸미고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좋은 것으로 선택한다. 보이는 육신이 먹는 음식도 때마다 맛있는 것으로 먹으려 한다. 보이지 않는 영혼은 어떻게 생겼는지, 영혼이 살 집은 생각지도 않고 영혼이 뭘 먹어야 하는지, 영혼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고도 안 하고 있다. 심지어 신앙을 갖는 문제도 눈에 보이는 신을 택한다. 부처나 어떠한 사람 모양이나 짐승 모양으로 만들어진 신을 선호하고 있다. 한 번은 의정부 역전에 자전거를 두고 볼일을 보고 자전거를 가지러 가려고 가는데 20대 초반의 아가씨 셋이서 오는 것을 봤다. 정말 잘생겼다. 보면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어쩌면 저렇게 예쁘게 지으셨을까 하고 칭찬하고 있는데 세 아가씨들이 자전거 보관돼 있는 으슥한 골목으로 오더니 약속이나 한 것처럼 핸드백에서 담배를 꺼내서 꼬나 피우는 것이 아닌가. 그 순간 육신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내가 부끄러울 정도가 되었다.
네.
칭찬하던 내 입에서 아이고 너희들도 바람결에 들어갔구나 하고 한탄의 걱정의 소리를 하고 있었다. 인간은 겉모습만 치장하지 보이지 않는 것은 신경조차 안 쓰는 모양이다.
네.
그런데 성경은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라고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한다. 믿는 자들조차 얼마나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고 귀중히 여겼을까? 몇 가지만 이야기하려 한다. 이 세상에 바람, 공기 있는 것을 다 아는 상식이다. 그러나 목사님 바람 봤어요?
못 봤죠? 느끼죠? 이렇게 뭐가 날아가고 이러면 느끼는데 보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보이진 않죠?
네.
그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죠. 왜냐면 느끼니까.
아, 보이지 않는데 뭐가 있어요?
아, 안 보여도 느낌으로 알 수 있죠.
예. 안 보이도 있는 거예요?
<laughs> 있는 거죠.
그렇죠.
느낌으로 알 수 있으니까.
예. 이 바람은, 공기는 우리 눈에 안 보여요.
음, 음, 네.
그러나 공기 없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 그런 안 그럴 거란 말이에요.
음, 없죠. 없죠.
있다 그러지?
네. 네.
그래, 봤느냐 그러면은 본 사람은 없어요.
음, 네. 안 보이니까. 네.
그와 마찬가지. 그래서 이 보는 세계가 참 안 보이는 것도 얼마나 많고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 이제 안다 그 말이죠.
네. 음, 또, 예. 실제, 예, 네.
예, 공기를 본 사람이 있는가?
음, 음,
눈에는 안 보인다고 없다고 부인할 것인가?
음,
그 누구라도 부인 못할 것이다.
음,
눈엔 안 보이지만 나무가 흔들리고 우리 피부에 시원하게 와 닿으면 바람이 분다고 한다.
음, 네.
공기도 못 봤지만 숨을 쉴 때에 우리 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숨을 막으면 답답해서 공기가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음,
밥은 며칠을 굶어도 살지만 공기는 몇 분이나 참을 것 같아요?
뭐, 길어야 5분, 10분?
그렇죠.
그쵸?
몇 분만 못 참으면 거기 한번 해수욕하는 사람들은 한 번 10분 이상 참는다고 그러지만 몇 분만 못 참으면 하여튼간 죽어요.
뭐, 네, 네. 뭐, 그렇게 한다고 그러지만, 보통 사람은 뭐, 죽는 거예요. 네.
밥은 며칠을 물러도 살지만 공기는 10분, 기껏해야 10분 넘기면 얼마나 사면 죽는다 그 말이죠.
<laughs> 네. 이상 10분 죽어요. 음, 음,
아무리 고급 저택에서 호요식을 하며 산다고 해도 보이지 않는 공기가 더 중요한 것이다.
음, 음, 음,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식물도 생물도 동물도 모두 필요한 것이다.
음,
그런데 안 보이게 창조된 것이 다행이지 만일 바람이나 공기가 눈에 보이게 창조되었다면 어떻게 될까?
음.
목사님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바람이 빨간색이 지나가면 어떻게 했어요?
그러게요.
야, 저기 저 바람 간다 바람 간다 그럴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뭐 정신없겠죠. 뭐 빨간 바람, 파란 바람, 노란 바람 뭐 왔다 갔다 하면 안 보이잖아요.
그럼 비행기가 뜨겠어요? 못 뜨겠어요?
그렇죠?
자동차도 못 뜨고 비행기도 못 뜨고 그거 뭐 있으나 마나 캄캄한 거지.
그렇죠. 이게 다 가려지니까. 예.
그래서 야, 하나님께서 공기를 주셨는데 이렇게 귀한 공기를 주셨는데 눈에 안 보이고 공기가 냄새가 있어요?
네. 음, 음. 없죠.
구린내 나가요?
없죠.
냄새 무색에다가 무취에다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냐 그 말이에요.
아, 없고, 어,
이걸 누가 만들었어요? 저절로 생겼겠어요?
하나님 만드셨죠?
그렇죠. 누가 만들지 않으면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게 냄새도 없게 그러나 있게 그러나 귀하게 만드셨다고 하는 것을 꼭 들으시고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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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보면 이제
음,
만일 바람이나 공기가 눈에 보이게 창조되었다면 어떻게 될까?
음, 음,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을까? 하늘에 빨간색 공기라면 어떨까? 아니면 담배 연기처럼 눈에 보이도록 만들어졌다면 사람이 술 때마다 빨간 공기가 콧속으로 들락들락 해더니, 야, 자동차가 다니거나 비행기가 날 수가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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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늘 마시며 숨쉬는 공기가 무색, 무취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음, 음, 그렇죠.
보이지 않는 공기, 바람 값없이 주셨는데 고맙지 않은가?
네, 네. 자,
옛날엔 물을 사 마신다고 누가 말했어요?
그럼요. 옛날에 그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천지 다 물이 그냥 산에 가면서 샘물 내려오고 뭐, 그렇죠.
아, 예. 지금 물 사 먹잖아요. 앞으로 공기도 그렇게 될 거예요. 사 먹을 때가 올 것이에요.
아, 지금, 예, 사 먹는 데도
지금도 뭐 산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예, 예.
이거 매연 때문에 그런 걸 또 사서 뭐 하는 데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공기도 이제 비로소 이제 사 먹게 되면 이제 그때 이제 고마움을 그때 알겠죠.
네, 네, 네.
목사님 소리 보셨어요? 소리.
소리도, 소리가 이렇게 울리지만 보이진 않잖아요.
예, 예.
그렇죠?
내가 하는 소리 보여요?
보이지 않죠.
목사님 하는 소리 안 보이죠?
아, 안 보이죠? 안 보이지만 우리가 소리가 있다는 건 알죠.
없네. 그럼 없으니까?
뭐 들리니까, 들리니까.
보이지 않는데 뭐가 있어요?
그렇죠?
아, <laughs> 그러네.
들리니까.
자, 보세요.
음, 네, 음,
만일 소리를 본 사람이 있을까?
네, 맞죠.
없죠? 공기가 소리를 업고 다녀요.
음, 음,
공기가 있는 곳이라면 소리가 통한다.
음, 음,
노랫소리, 웃는 소리, 각종 소리의 종류도 셀 수조차 없이 많이 있어요.
음, 네,
그러나 소리를 눈으로 본 사람은 없어요.
음, 음,
분명 소리는 있어요. 소리 보고 없다고 부인하거나 못 믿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네,
만일 소리가 눈에 보이기도 하고 손으로 만질 수도 있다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음.
지금 여기 소리가 있어요, 없어요?
소리가요?
엄청 많죠, 여기.
있죠, 뭐, 미세한 소리.
지금 여기에 좀 미국에서 보낸 소리, 러시아에서 보낸 소리, 중국에서 온 소리, 북한에서 온 소리, 우리나라 각종 방송국 유튜브에서 보내는 소리, 지금 보이진 않지만 엄청 많죠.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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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인간이 들을 수 있는 폭이 있고, 짐승들이 들을 수 있는 폭이 있고, 그래서 개들은 인간보다 훨씬 멀리까지 듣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멀리 듣죠. 예.
네.
자, 그런데 만일 소리가 눈에 보인다면 목사님 저 브이로그 사랑할 때 속상일 때
음, 네. 네.
백 목사님도 사랑하고 있다.
<laughs> 지금, 지금 2층에서, 여기는 단독주택이니까 그런데, 2층에서 이제 막, 그 층간소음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거 나올 거면 그게 소리가 눈에 보이더니. 예, 예.
그 시끄러운 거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싸우고, 지금 심지어 그것 때문에 살인 사건도 나요.
<laughs> 그래서 나요. 나요.
서로 막 시비 붙어가지고.
응, 응.
그러니 그거 있으면 사람 못 살죠.
자, 지금 이 공중에는 아주 엄청 많은 이 지금 공기가 저 소리가 우리가 막 부딪혔다 이렇게 하고 말이야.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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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여기도 부딪혔다 막 하고, 아, 뭐, 표현할 수 없이 많은데 그것이 눈에 보였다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리가 빨간색을 띠고 다닌다 그러면 빨간색 말이 저로 막 돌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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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저쪽에서 오는 것도 있고 지금 오는 것도 있고
이것도 어디서 오나 뭐 저기 쳐다보고 이거 쳐다보고.
혼돈돼서 공경을 쳐다도 못 보게 해요.
그래.
그런데 이 소리도
음, 음, 음,
보이지도 않고, 만일 소리가 눈에 보이기도 하고 손으로 만질 수도 있다면 어떻게 될까?
음, 음,
지구상의 각종 소리들이 눈에 보이도록 떠돌아다닌다면 좋을까 나쁠까?
음, 음, 그렇죠.
나쁘겠죠? 각 방송사들이 내보내는 소리와 말들이 전파를 타고 보이게 돌아다닌다면 인간은 아무도 하루도 못 살 것입니다.
음, 음,
이런 것이 저절로 생각되면 그것을 믿을 것인가?
음, 음,
세상엔 저절로 된 것은 하나도 없는 것이다.
네,
하나님의 창조의 지혜가 얼마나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가.
음,
들리기만 하고 눈에 안 보이게 창조하셨으니 얼마나 신기하고 다행한 일인가.
음,
바람과 공기가 분명히 있는데 안 보이고 각종 소리가 들리는데 눈엔 안 보이듯이 또 맛과 냄새도 그렇죠.
그렇죠.
맛도 냄새도 그렇다.
음, 음,
음식을 먹을 때 맛을 모른다면 얼마나 불행할까.
음, 음,
아마도 살맛조차 없을 것이다.
음,
맛도 냄새도 분명히 보이는 존재는 아닌 것이다.
그렇죠.
단맛, 신맛, 짠맛, 매운맛, 꿀맛, 쓴맛, 맛에 대한 종류가 얼마나 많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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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상에 차려오는 각종 음식들이 맛의 모양이 있고 색깔이 있다면 어떨까?
음, 네,
냄새 역시 종류가 다양하다. 구수한 냄새, 향내내는 냄새, 썩는 냄새, 이 모든 것이 분명 있는 존재들이며 아주 필요하고 귀한 몫을 담당하고 있다.
음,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눈에 보인다면 세상은 혼탁할 것이다.
네,
눈에 안 보이게 창조된 것이 천만다행이다. 창조주 조물주께서 질서 정연하게 만드신 만물이다.
음,
저절로 자연이 생긴 것이 아니다. 그 다음은 사람들 속에 내재하고 있는 생각이다.
네, 음, 생각, 생각,
생각 속에는 성질, 성격, 사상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은 모른다.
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속은 모른다는 격언이 있다.
음, 네,
사람들 생각 속에 세계가 얼마나 무진장하며 좋은 생각 나쁜 생각에 모두 속에 감추어져 있다.
음, 음,
무섭기도 하고 음모를 꾸미는 마음에는 무서운 것들이 도사리고 있는 것이다.
음, 음,
사랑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사랑이라는 생각이 속에 있는 것이다.
음, 음,
엄청난 일들이 보이지 않는 생각의 세계에서 일어난다.
음,
자동차도 나오고 비행기도 나오고 큰 배도 고층 빌딩도 생각의 세계에서 나온다.
음, 음,
예를 들어보자. 서울에 큰 빌딩을 짓는데 짓기 전에 먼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생각의 세계에서 구상을 한다.
음, 음,
몇 층으로 지을 것인가, 연 건평은 얼마, 모양은 어떻게, 재료는 어떤 것으로 구상한 다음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형성된 것들을 뇌를 통해 손끝으로 설계도로
음,
그려지고 투시도가 작성이 되면 그 설계대로 눈이 보이는 대로 손으로 만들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음,
이 세상은 보이는 사람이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보이지 않는 생각의 세계에서 다스려지고 이끌어가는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사람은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육체 속에 마음을 넣어주셨다. 그리고 그 마음 속에는 아주 귀한 영혼을 심어주셨다. 보이는 육신은 잠깐이다. 100년 미만이다. 그러나 속에 보이지 않는 영혼은 불멸이다. 영원이다. 보이지 않는 생각의 세계가 광활하듯 이 영혼의 세계는 그 크기와 넓이를 측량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기에 온 우주 만물은 보이지는 않지만 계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주관하시는 것이다.
음, 음,
하나님은 보이는 세계는 아주 작은 일부분만 주신 것이다.
음,
부흥회 때 들은 이야기다.
음,
구소련 정권 시대 때에 한창 공산주의가 팽창할 때 60년대 공산당 전당대회가 열렸다. 공산당에서는 대회 슬로건은 신은 없다.
음, 음,
하나님은 죽었다. 인간은 일개의 빵이다.
음, 네, 네,
그 후르슈초프라는 사람이 그렇게 했잖아요. 라는 슬로건을 걸고 대회를 열었는데 모두 박사들의 연사로 추천되었다.
음, 네,
한 사람은 의학박사, 한 사람은 우주비행사가 연사로 임명된 것이다. 그러면서 미국 측에 통보하기를 우리가 신은 없다, 하나님은 죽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당대회를 개최하고자 하니 반박할 의사가 있으면 참석하라고 한다.
음, 음, 네,
첫 연사인 의학박사인 의사가 등단하면서 친애하는 소련 국민 여러분, 나는 수십 년 사람을 해부하고 뇌를 수술해봐도 영혼을 못 봤습니다.
음, 음, 음,
아, 이렇게 강연을 했어요. 그러고 나중에 그러면서 나는 아무리 사람을 해봐도 영혼을 못 봤습니다.
음, 음, 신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군중들이 와, 월사! 하고서 박수를 막 치고 그냥 야유를 했어요.
네, 네,
다음 등단한 사람은 우주비행사야.
네, 그렇죠.
그 가가린이라는 달나라에 먼저 가는 사람이.
네, 그, 음, 음,
그 사람이 다 등단하더니 그도 역시 친애하는 소련 국민 여러분, 나는 로켓을 타고 하늘 끝까지 가보았지만
음, 음,
하나님은 못 보았어. 그래서 나는 하나님 없다고 주장합니다.
음,
그랬더니 와, 오싸 오싸 또 야단법석을 떨었어요.
음, 네, 음, 자, 음,
그 사회자가 열기가 최고조로 올라갔어요. 사회자가 혹시 미국 측에서 오셨으면 등단해 달라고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데 미국 측에서는 뭐 학사가 온 것도 없고 박사가 온 것도 아니고 늙은 할머니 70이 넘는 할머니를 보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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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뭐 대석과 박사까지 갈 것이 있어요. 할머니 갔다 오시라고.
음, 오호호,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할머니가 등단을 했습니다. 할머니 왈, 내가 질문해도 괜찮겠어? 하니 얼마든지 질문하라고 그랬어요.
음, 오호,
예, 할머니가 말하기를 박사님 두 분 부인이 있습니까?
음, 음,
그 물었어요.
네, 있어요, 네,
아, 부인이 있죠. 그러면 그 부인을 사랑합니까?
음, 음, 음,
아니, 부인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사랑하죠. 그때 할머니가 뭐라는지 아세요?
네, 음, 음, 네, 음,
당신 부인을 사랑하죠? 그 사랑 봤습니까? 당신 부인 사랑할 때 그 사랑 보여요?
음, 네,
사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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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다랗습니까? 뾰족합니까? 네모가 졌습니까? 삼각형이었습니까? 빨간색입니까? 그 사랑이 붉은색입니까?
음, 음, 음,
검은색입니까? 당신 사랑, 그 부인을 사랑하는 사랑도 못 보고 그 사랑도 못 봤으면서 그 사랑을 만드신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가 있겠어?
음, 음, 네, 그렇죠.
그랬대요.
아,
그러니 그 사랑을 어떻게 봐요?
음, 그렇죠.
그 사랑이 없어야 있어요.
있죠. 이 사랑하는 감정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사랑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드신 거지. 네.
그런데 그 사랑을 만드신 그 사랑도 못 보는데 만드신 하나님이 어떻게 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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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사랑을 봐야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겠지만 실제 예, 그렇죠.
네, 음,
예, 당신의 부인의 사랑도 못 봤으면서 그 사랑을 지으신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겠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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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대요. 지금 열거한 이외에도 보이진 않지만 굉장한 구실을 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음, 음,
질소, 산소, 화학적인 용어들 중에 특별히 많이 있어요.
음, 음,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있고 볼 수 없는 것이 있는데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은 다른 기관으로 볼 수가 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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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목사님, 여기 사과가 저기 안 보이는군요.
네. 사과 있어요. 여기 사과가 있어요.
예, 예, 이게 뭔가요?
이렇게. 네, 사과가 있어요. 네, 사과죠?
사과죠?
네.
뭘 보고 알아요?
이 모양을 보고 알죠?
모양을 보는데 뭘로 봤어요?
색깔, 모양, 동그란 거.
예, 예.
네, 겉모습.
아니, 겉모습을 뭘로 봤어요? 귀를 갖다 대고 봤나요?
눈으로 봤죠?
눈으로 봤죠?
아, 네, 눈으로 봤죠.
그렇죠.
네, 눈으로.
겉모습하고 요거 뭐라고요?
네. 사과.
사과라고요?
그렇죠.
사과니, 배니, 복숭아니, 이 색깔은 뭘로 봐요?
그렇죠. 네. 눈으로.
눈으로 보는 거죠.
네, 그렇죠.
음, 음,
자, 이게 눈으로 봐요. 이게 눈으로 보는 거는 다른 기관으로 볼 수가 있다 그랬어요.
음. 네.
예. 그럼 자, 목사님 사과 들고 계세요.
그렇죠.
이거 사과 목사님 목에 깨끗이 닦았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잡수도 되게끔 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사과 먹음직스럽다.
네, 음, 다, 네, 음, 어, 어, 으흠.
빛깔 좋다. 크다, 작다. 아, 이건 배인데, 이건 사과야. 부산데, 이건 국광이고, 이런 것은 눈으로 보아서 판단하고 알 수가 있어요.
알 수 있죠. 알 수 있죠. 네.
그런데 그 속에 맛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먹어서 맛을 봐야죠.
한번 먹어보세요.
네, 자,
어떻습니까?
달아요.
예?
달아요.
달죠?
음, 맛으로, 음, 네, 먹어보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예. 먹어보니까. 그러니까 뭘로 한 거예요? 눈으로 본 거예요? 입으로 한 거예요?
맛은 입으로.
네, 먹어보니까, 먹어보아라.
네,
그러니까 이제 입으로 본 거란 말이죠.
네,
자, 색깔은 눈으로 보고 맛은 입으로 봤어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거 사과가 맛만 있나요? 향은 없나요?
향도 있죠?
예.
향도, 코로.
냄새가 어때요?
약간 저,
향이 있어요?
있죠?
예. 그 향은 뭘로 맡아요?
코로,
예. 먹어보아라.
네, 음,
입으로 먹어보니 역시 시원하고 달콤한 사과 맛이 보인다.
네,
맛은 무엇으로 봤나?
음, 음,
먹어보니까 알 수가 있다. 입이 할 일이고, 쳐다보니까 눈이 할 일이고, 그러면 냄새라는 그 좋은 향기는 눈으로도 입으로도 볼 수 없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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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 네, 그렇죠.
그 역시 코로 맡아보니까 냄새가 보이더라. 사과는 단단한지 물렁한지 그 뭘로 알아야 돼?
손으로. 아, 단단하네요. 손으로 이제 만져보는 거죠.
그렇죠. 이 손으로 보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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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으로 만져보아라. 요것도 눈이 있어요. 감각의 눈. 그러니까 이건 단단한데 상하지 않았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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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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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숴도 돼요. 이렇게 이제 눈으로 보고 보니까는 이것이 단단한지 물렁한지 그것을 손으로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좋은 향기는 눈으로도 입으로도 볼 수가 없다.
음,
그 역시 코로 맡아보니까 냄새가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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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과가 단단한지는 손으로 만져보면 알 수가 있다. 모양은 눈으로 보고 맛은 입으로 보고 냄새는 코로 맡고 소리는 귀로 들어보니까 보이고 사랑은 몸으로 나누다 보니까 몸으로 보고 마음으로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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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어떻게 눈으로 안 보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먹어볼 수도 없죠. 냄새도 안 나죠. 그러니까 뭐 음성도 들을 수 없고 어떻게 알아야 되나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근데 믿음이라는 것을 그냥 추상적인 거로 생각했는데, 그 눈, 코, 귀, 입처럼 믿음이라는 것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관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설명하셨어요.
그렇죠. 예, 예.
그거 참 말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수님을 전도할 때 뭐라 그래? 예수님 먹어보세요. 예수님 눈으로 보고 믿으세요. 예수님 귀로 듣고 믿으세요. 만져보고 믿으세요. 그래?
믿음으로.
그렇지.
네, 네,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잖아. 예수 믿으세요.
음,
예수를 믿어봐야 이제 보이지.
그렇죠?
그냥 소리 들어도 안 되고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거는, 예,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고 하지 눈으로 보라고 안 한다.
음, 음, 음,
믿음은 보이는 것이 하나님이시다.
음,
믿음은 보이는 것이 천국이다.
음,
육신의 눈으로만 보고 알려고 하지 말고 믿어서 보아라.
음, 네,
그런데 예, 우리가 성경을 보잖아요.
음,
예, 요거는 이제 뭘로 보냐면 생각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우리 머릿속에 생각으로 성경을 보고 생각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믿는 거라 그 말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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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이게 생각에도 보는 게 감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생각이 밝아지면은 예수님 빨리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믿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 믿음의 눈으로 확실히 볼 때 천국도 보이고 하나님도 보이고 성령도 보고 예수님도 보이는 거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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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믿음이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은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의 눈으로 보이시면 보입니다.
음, 네. 이 공산주의자들은 자기네들도 믿음이라는 기관을 갖고 있잖아요.
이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공산주의가 뭐 되면 뭐 세계가 최고의 뭐가 된다. 지상 낙원을 만든다.
예, 예,
라는 거를 가지고 믿잖아요.
예.
근데 그거는 잘못된 거를 믿는 기관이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저 보이지도 않는 걸 믿는다.
예,
그지만 지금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보고 믿음 생활하면서 열심히 사니까 어떻게 해요? 나라가 잘 사라지고 그 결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믿음이 기관이다. 우리 눈, 코, 귀, 입 같은 기관이다.
예, 맞아요.
아, 오늘 좀 새로운 걸 또 배웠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관이 여럿 있잖아요.
예, 그래요.
이런 거는 이제 뭐 먹는다고 하는 건 입이 보이고 귀가 보고, 그러지만은 믿음은 이 믿음의 기관을 통해서만 볼 수가 있는 것이다.
아, 네, 네. 아, 그래요. 하나님이 보이는 기관, 우리에게 눈, 코, 귀, 입처럼 보이는 기관도 주셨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기관도 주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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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새로운 걸 또 깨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